네, 우리 계신 곳에서 함께 영상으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온 땅의 주인 되신, 온 땅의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위하다 하시네. 이 절로 함께 고백합니다. 주님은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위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위하다 하시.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위하다 하시네. 주님의 주님의 그 모든 것이 내 삶을 가득 채우네. 내 모든 갈증과 필요 주 사랑으로 만족시키네. 주님의 그 모든 것이 주님의 그 모든 것이 내 삶을 가득 채우네. 내 모든 갈증과 필요 주 사랑으로 만족시키니 부족함 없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마지막으로 찬양에 고백했던 것처럼 주님의 그 모든 것이 나의 삶의 모든 것을 채웁니다. 하나님, 오늘 이 은혜가 예배를 통하여 체험될 수 있도록, 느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으로 부족함 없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찬양으로 고백한 것과 같이 하나님, 주님은 온 땅의 주인 되시며 하나님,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하나님 이름 없는 꽃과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 그런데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바라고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 주님으로 내 삶을 만족시키며 주님으로만 만족하는 하나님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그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그것을 고백하는 하나님 삶으로 고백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영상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이 나의 모든 것 되시며 나의 모든 부분을 채우고 계시는 분이심을 하나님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짧은 영상 예배이지만 하나님 이 예배를 통하여서도 우리 안에 감동이 있게 하시고 우리 안에 울림이 있는 그런 귀한 예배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영상을 통하여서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잖아 입니다. 올 초에 유행했던 드라마 부부의 세계에서 극중 남자 주인공 했던 유명한 대사입니다. 불륜을 해놓고 이제 와서 하는 말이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닐 수 있지만 문제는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과 사랑에 빠져 있을까요? 어, 세상에 흔히 알려져 있는 착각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몇 가지를 좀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요. 여러분, 인터넷 광고 회사의 착각들이 뭔지 아십니까? 광고창을 계속 뜨게 만들면 언젠가는 접속해 주는 줄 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남자들이 흔히 착각에 빠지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여자가 자기를 쳐다보면 자기에게 호감이 있는 줄 착각한다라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여자들이 흔히 빠지는 착각들이 있는데 남자가 자기한테 먼저 말을 걸면 관심 있는 줄 알고 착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중고등학생들이 흔히 빠지는 착각은 무엇일까요? 어, 수학여행을 갈 때 버스 맨 뒷자리에 앉으면 자기가 반에서 잘 나간 줄 안다라고 착각을 하는 것 또 있습니다. 앞사람 등에 가려서 엎드리면, 어, 엎드렸을 때 선생님이 안 보이면 선생님도 자기가 안 보이는 줄 착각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의 착각은 뭔지 아십니까? 자기는 아닌 줄 안다라는 착각입니다. 어, 여러분, 팔월 한 달 동안은 우리가 사랑에 빠져있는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어, 사랑에 빠져있지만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모르는 것들, 그 첫 번째로 이 교만이라고 하는 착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교회 안에서 흔히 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강한 믿음과 신뢰로 자신만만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교만하다라고 비난하는 모습이 그렇습니다. 어, 겸손은 조심스럽게 행동하는 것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이죠. 혹은 우리가 늘 부족하다라고 말하고 자신을 보잘것없이 여기는 것처럼 행동해야만 어, 한다고 잘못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여러분, 이런 모습, 우리가 이것을 교만이라고 또 혹은 이것이 겸손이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요, 남유다 이스라엘의 열 번째 왕 웃시야라는 왕에 대해서 좀 나누고자 합니다. 이 웃시야는요, 다윗의 자손으로 열여섯 살 때 왕위에 올랐습니다. 이 웃시야라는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나의 힘인데 그의 이름처럼 항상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는 아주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역대하 이십육 장 오 절 말씀에서는 이 웃시야 왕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항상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은 이 웃시야 왕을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항상 전쟁에도 이기게 하셨고 이 웃시야가 다스리는 이 남유다는 강대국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이웃 나라에서 남유다에게 조공을 바치기도 했죠. 어, 십오 절 말씀에서는 매우 강한 왕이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 그런 그가 힘이 점점 강해지자 교만이라고 하는 착각에 빠져버렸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기도하는 자에서 이제는 하나님 없이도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는 그런 교만한 자로 생각이 바뀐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십육 장 십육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왕과 제사장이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왕은 정치나 경제 혹은 군사의 일을 담당했고 예배와 관련된 종교적인 일은 제사장들이 다 맡아서 담당을 했습니다. 아, 서로의 역할이 철저하게 분리되어 있었던 것이죠. 아무리 왕이라고 할지라도 예배를 인도하거나 어, 설교를 직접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웃시야 왕은 자신이 제일 잘 나간다는 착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만은 높이 솟아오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 말의 뜻처럼 그의 마음이 높이 솟아올라 있었습니다. 자기가 제일 높다라고 착각에 빠진 것이죠. 그래서 성전에서 제사장 대신에 자신이 하나님께 향을 피워 예배를 드리겠다고 나섰습니다. 이에 제사장들은 웃시야 왕을 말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웃시야 왕은 이 말리는 제사장들에게 도리어 화를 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 교만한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는 자신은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고 발뺌을 하는 것입니다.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나는 잘하고 있는데 너는 왜 그러냐라고 반문하는 자세가 바로 교만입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도 있지 않을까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이런 덫에 빠져버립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을 알고 또 열심히 믿고 기도하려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신앙의 체험이나 어떤 성경 지식이 쌓여감에 따라서 태도가 변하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성경 지식과 혹은 교회 생활에 전문가들이 되기는 했지만 겸손을 찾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만은 잘 찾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색안경을 끼고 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어, 교만을 점검하는 척도를 행동에서 찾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열심히 교회에 나오고 있고 교회에서 무언가 하고 있고 나름 설교 시간에도 대답을 잘 하고 있고 이렇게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잘하고 있다라는 착각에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겸손은 항상 조심스럽고 조용한 모습이라고만 생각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겸손과 교만은 행동으로 판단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행동은 옳아도 얼마든지 교만할 수 있다는 것이죠. 마음의 문제가 결국 행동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웃시야 왕이 교만하여져서 결국 피부가 벗겨지는 나병에 걸리게 되었고 왕위에서 쫓겨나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이 이야기를 단순히 겸손하면 하나님이 잘되게 해주시고 또 교만하면 병을 얻고 잘 못된다 라고 하는 것이 이 말씀의 결론 혹은 교훈이 아닙니다. 어, 교만은, 교만의 진짜 결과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웃시야 왕이 죽는 해에 선지자 이사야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웃시야 왕 또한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했으나 하나님을 만났거나 하나님이 응답했다거나 하는 이야기는 없었습니다. 교만의 결과는 병이나 가난이나 어떤 일들이 잘못되어지는 것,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빠지지 않고 다녔지만 예배는 끝까지 쳐다보고 있었던 것 같지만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도 느끼지도 전혀 감동도 없다면 혹 우리 안에 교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지 않았는지 점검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 사랑에 빠진 게 죄는 아니지만 문제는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점검해 봐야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조금이라도 그런 마음이 있었다면 회개하는 푸른꿈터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이 역대하 이십육 장에 나오는 웃시야 왕을 통하여서 우리가 혹 교만을 사랑하고 있지는 않았는지 점검해 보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도 웃시야 왕과 같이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들이 숨겨져서 잘 보이지 않았지만 때로 예배, 예배의 모습에서 또 삶의 모습에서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없이도 잘할 수 있다라는 우리의 그런 교만한 마음을 이 시간 회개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하나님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라는 그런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푸른꿈터 모든 친구들 선생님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